행사 때도 많이 참여해 주셨고요. 어, 저는 이게 중도 유적을 처음으로 어? 어, 처음부터 서울에서 어, 이렇게 보존해야 된다는 당위성 때문에 이런 우리 중도 영웅 호걸들을 어? 예, 불러낸 역할을 하였고요. 지금의 그 우리 이정희 오정규 본부장님의 이하 지금의 전사들이 정말로 지금 여태까지 운동하던 중에서 최고의 그 어, 최고의 전사들입니다. 이 시기에 우리는 이 중도 유적을 지켜야 되고, 지키기 이전에 이 중도는 거대한 그 어, 대한민국을 떠나서 인류 시연의 문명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된다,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우리는 단군 이전에 어? 단군 이전에 한인 한홍 그 시대 인류 시연 문명을 반드시 지켜나가야 되고, 또 하늘의 기운과 어? 이 거대한 그 어, 어, 진리의 땅인 이 중도, 그렇게 하고 우리 사명자로서 사람으로서 정말로 이걸 투쟁이든 법적 싸움이든 문화행사든 어떤 방법으로도 다 해나가야 되는 것은 우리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